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은 자기가 먹고 싶은 편의점 음식으로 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보시죠.
고. 이거 진라면이랑 오뎅국이랑 라면 캔디랑 옥수수 치, 콘치즈 그 삼각김밥인가 그거고 리치 그거.
곤약쟁이.
리치젤리.
어, 어 맞아 맞아 그거 그거 이거 블루 레모네이드.
자, 그리고 다음 서연이는 뭘 준비했어?
튀김 우동이랑
튀김우동.
튀김우동, 볶음김치, 볶음김치 장,
뭐지? 그리고
어, 어, 어 맛있게 생겼다.
고드, 뭔가 오뎅같이 생긴 이거는 맛살?
맛살 치즈?
어
맛살 치즈? 오, 새로 나온 건가
어 그리고
엑스치즈
봐.
스트링 치즈.
말고 먹는 색종이
먹는 색종이.
어, 모구모구.
모구모구.
그리고 다음 삼촌. 나는 이 짜게치에 치즈를 더 추가로 넣고, 이거 와, 봤어?
아니.
오, 나 이거 처음에 킬바사 소세지인 줄 알았는데, 어, 완전 킹크랩인가 봐.
킹크랩
새로 나왔나 봐.
크래미.
어. 그리고 이거는 샌드위치고, 이거는 삼각김밥, 이거는 후식으로 팥빙수, 음료수로.
김밥 팥빙수.
요구르트.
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먹어보자.
아니 급식에 스파게티는 나오는데 라면은 안 나와.
아, 맞. 그리고 급식에 구슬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아이스크림은 안 나와.
음. 어.
구슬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 아니야?
오뎅 국물을 먹고 있어요.
아우 뜨뜻하다. 이제 라면 국물. 이제 에이드 국물.
야, 뭐 너는 다 국물이야? <laughs> 음식이?
이제 이거 푸딩 국물.
볶음김치 국물.
<laughs> 너 이게 뭐야?
뭐, 아, 뭐야?
음.
역시 뺏어 먹어야 맛있어?
언니 저거 뭐야?
나는 안 속아.
아, 진짜 한 번만 봐줘.
싫어.
한 번만.
나는 이게 궁금했어. 이거 이거 진짜 한번 먹어보자. 와, 그 크랩 있잖아, 맛살. 맛은 똑같아 그냥. 나는 그리고 삼각김밥을 먹겠어. 음, 왜 겉에는 근데 소스가 왜 이렇게 없냐 이거? 뻑뻑해. 아, 목말라. 벌써 나는 까겠어 이거를. 아, 한 입에 반을 먹어버렸네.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이런 음식 절대 안 나왔어.
우리도 안 나오는데?
샐러드만 나.
너희도 안 나오냐?
응. 이거 육개장면이다. 육개장이 약간 그런 식으로 생겼어.
면이 되게 얇아.
응? 허니버터칩만 나오는데?
응?
그치?
응.
허니버터칩?
응. 와, 삼촌 거 맛이 중독되는 맛인데?
음! 야, 진짜 그런 맛 난다.
중독적인 맛인데?
허니버터칩. 왜 과자 맛이 나냐? 맛있는데? 평소에 학교에서는 맛있게 나와, 그럼?
응.
응.
근데 막 너 가끔씩 오면은 맨날 아 배고파 거리면서 맛대가리 없는 거 나왔다고 맨날 밥 달라 그러잖아.
왜 그래?
왜 그래? 아, 왜 그래, 삼촌.
학교에서 뭐 나왔을 때 제일 맛있는 거 같아, 너네는?
스파게티. 스프랑 마늘빵이 나와갖고 완전 맛있어.
응. 응. 너는?
뭐가 제일 맛있냐고?
어, 자기가 학교에서 먹어본 급식 중에 구라고?
구슬 아이스크림.
나 그거 나오면 봐봐. 그거 나오면 그걸 안 먹어.
어?
그렇게 맛이 없어?
아니, 난 그걸 나오면 안 먹는다.
뭔 말이야?
아니,
아, 다른
아, 샐러드.
어떤 어, 다른 거 뭐가 나와.
거?
그게 뭔지 맞춰봐. 내가 싫어하는 거야.
힌트를 줘.
힌트?
야채, 가지, 오이,
어, 그게 들어가 있어. 어, 땡.
밥, 밥이야?
당근,
어, 밥이랑 섞어 먹어.
야채볶음밥.
비빔밥, 비빔밥.
땡. 정답은 카레.
아, 맛있는데?
카레.
나 싫어하는 거 있어.
뭐?
얼굴.
아니, 카레랑 비슷한 걸로 비빔밥.
야, 얼,
어,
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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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.
얼굴, 얼굴, 얼굴이 난 음식은 없어.
맞아, 정답.
이게 나 처음 보는 맛이야.
한 입에 반을 먹어?
오, 옥수수랑 치즈 같은 거 들었다, 막.
음! 옥수수 맛 나는데?
맛있겠네, 저거.
어, 매워.
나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?
응, 맛있다.
무슨 맛살 치즈랬나?
응.
아, 몰라. 그냥 지어낸 건데.
뱃살 치즈.
아니, 겉에 보면, 어, 빠... <laughs> 야, 빠졌어.
<laughs> 나도 한 개 먹어봐도 돼?
야, 이거 괜찮다. 이렇게 찍어 먹는 거.
빠지.
음, 먹어봐. 맛살이랑 치즈 맛 나, 그냥.
어, 짜.
맛이 좀 강한데? 맞지?
응.
야, 너무 강해, 맛이.
야, 저거랑 치즈랑 먹으면 이 맛 날 것 같아.
근데 치즈 맛이 좀 강해, 이거.
괜찮은데? 이거 소세지에 있는 치즈 맛 난다.
아, 내가 여기에 빠져서 그런가? 나는 되게 짜.
음. 그렇게 짜진 않은데, 나?
매워?
매워.
뭐 먹었는데? 아, 여기 찍어 먹었어?
떡이 아니야. 사기당했어.
어?
에?
떡이 아니야.
끝이 아니지.
그러네.
맛없어요.
야, 또 누가 꼈어?
아,
아니, 밥맛 떨어지게!
서연아, 방구 끼지 마.
아니, 삼촌이 꼈잖아.
아, 맨날 선 방구만 끼고.
뭐하냐!
안 꼈다고.
니 깼잖아.
안 꼈다.
야, 우리는 진짜 맨날 누가 끼고는 안 낀 척하냐? 만약에 학교에서 맨날 이렇게 나오면은 방학이어도 맨날 가?
학교 맨날 가지. 응, 밥만 먹으러.
집에?
우리 원래 학교에 밥, 밥 먹으러 가.
응. 학교 밥 먹는데 엄청 맛있어.
학교에 밥을 먹으러 간다고?
응, 응.
서연이?
아니, 이제 학교 급식을 한 달, 한 달 동안 못 먹어.
어. 한 달 동안 못 먹어?
응.
왜?
방학이야 갖고 한 달 동안
음.
방학 좋잖아.
못 먹어.
그래서 방학하기 싫어?
아니?
아, 트름 검거.
아! 우! 먹으실 분?
팔아요?
안 먹어요. 이거 맛없.
와, 이 와중에 자기가 먹고 싶은 걸로 했는데도 그 중에서도 또 나는 이 샌드위치에 이거를 딱 올려가지고 이름 좀 지어줄래, 이거?
센짜겠지.
센짜겠지?
응.
센짜겠지를 한 입 먹어볼게.
짤 것 같아.
음, 야, 이거는 짜고 이거는 달아. 그래서 단짠단짠이 잘 맞네.
바뀐 거 아니야?
짠짠짠짠. 야, 진짜 맛있네.
나는 이 진라면 한 젓가락이랑 듬뿍.
어. 음.
아, 약간 일 대 일 비율로.
짜게 진라면이야, 그럼 이름?
진짜 계라면.
진짜 게라면?
<laughs> 계라면.
진짜 게라면.
안 섞여. 그러면은
아, 저기다가 저걸 넣고 있어. 짜장면에 짬뽕 국물을 넣듯이.
이렇게 슉 하고 이것도
별의별 걸 다 넣네요. 잡탕면이야?
<laughs> 잔반처리야?
음!
맛있어?
음! 간장간장 최강조합. 와, 진짜 맛있다, 이거.
와, 거기다 그걸 왜 부어 갑자기?
그냥 진짜 먹고 싶었어.
와, 근데 학교에서 이런 비주얼로 라면 딱 끓여서 나오면 진짜 꿀맛이겠다.
음, 애들 환장하고 먹을 것 같아. 예전엔 공원에서 라면을 먹는데 내가 얘 라면 먹은 쳤어.
어, 어, 음,
근데 얘가 그 라면을 아! 아! 하면서 쏟았다? 다 쏟았다? 한 입도 못 먹었어.
아,
내 언니가 도망가서 내가 혼자만 치웠어.
나빴네.
맞아. 마녀.
아니, 요즘엔 코로나 시대 때문에 집에서 수업하잖아.
어, 어.
급식을 못 먹어.
그래서 아쉬워?
아니, 더 좋아.
몰라.
왜냐면 학교보다 더 빨리 끝나.
더 좋아?
응, 그건 맞아. 근데 스물네 시간 동안 해야 돼.
응? 우린 네 시간 반인데?
이렇게 만들어 먹어보니까 어떤 거 같아? 학교 음식이 맛있어? 이게 더 맛있어?
이건.
윤서는?
학교. 왜냐면 귀찮아.
어. <laughs> 귀찮아서? 역시 밥은 남이 해주는 게 맛있어.
그러니까 삼촌이 맨날 해줘.
삼촌이 하면 돼.
우리 학교도 이런 것이 나오라고.
이런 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?
응.
근데 이- 맨날 이렇게 먹으면은 건강에 너무 안 좋아.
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일 년에 한 번씩 건강에 좋은 것만.
야, 반대로 아니냐?
그러면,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씩 뿔떼기 나오냐?
반대로 아니야? 자, 이제 저희가 배가 불러가지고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둘, 셋! 안녕!
안녕.